안녕하세요. 미싱코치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오늘은 자투리 원단을 가지고 헤어 슈슈 또는 헤어 곱창을 만들어 보기로 할 건데요. 어, 지금 장식이 들어가 있는 헤어 슈슈예요. 음, 십삼 센티미터, 여기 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했는데요. 어, 고무줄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준비하시면 되고요. 네, 가로 오십 센티미터, 폭은 십 센티미터, 장식으로 들어가는 공단은 같은 길이 오십 센티미터, 폭은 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장식으로 들어가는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장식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레이스. 네, 레이스는 한 이 센티미터 폭이나 일 점 오 센티미터 폭 정도 되는 레이스. 그 다음에 테이프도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음, 그 정도 되는 테이프가 있으시면, 음, 이렇게 장식으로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파이핑. 어, 요거는 파이핑인데 이렇게 색깔대로 이렇게 만들어져서 판매하는 파이핑도 있고요. 어, 바이어스 원단으로 만들어진 원단이 있으시면 여기다 핑줄을 넣어서 이렇게 외노로 박으시면 파이핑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파이핑도 요 폭이, 어, 일 점 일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이거 박으면 파이핑이 끝으로 나오면서 또, 어, 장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네, 파이핑으로 장식을 할 때는 끝 처리를 이렇게 엇갈리게 위에 거 아래 거 엇갈리게 하시면 되고요. 레이스는 올이 풀리지 않기 때문에 그냥 접어서 넣으시면 되고, 공단은 반 접어서, 어, 일단 다리미로 다려 놓으시고 그 다음에 겉과 겉 마주보고 박은 다음에 하시면 되고요. 테이프도, 테이프도 끝에가 풀려요. 라이터로 이렇게 지져도 되는, 요거는 지금 반으로 삼 점 오 센티미터 되는 그 공단을 다리미로 반을 접어서 이렇게 다립니다. 다려 겉과 겉 마주보고 요 정도, 여기 같은 여기 일 센티미터 박으면 여기도 일 센티미터 같은 이게 사이즈가 맞아야 되니까 영 점 오를 박으시면 여기도 영 점 오 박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겉과 겉과 겉 마주보고 박은 다음에 이렇게 가름솔로 만드시고요. 이렇게 또 얘도 큰 것도 가름솔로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같은 가름솔 가름솔 된 부분을 일치하게 한 다음에 영 점 오 노루발 하나 간격으로 쫙 바꿀 거예요. 이렇게 한 바퀴 도-, 네, 이렇게 네, 잡아서 임시 고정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한 바퀴 장식이랑 같이 임시 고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솔기를 가운데 놔두시고요. 여기 양쪽 끝에를 표시해 주세요. 너치 표시를 해서 둘이 이렇게 맞닿을 때 어긋나지 않게, 예, 이렇게 이쪽도 예, 표시하시고 삼 등분 하시고요. 삼 등분 하신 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면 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들어가고 남은 거 양쪽 끝에를 솔기 박은 부분하고 솔기 박은 부분이 이렇게 맞닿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박아줍니다. 여기 너치 표시한 곳과 이쪽에 너치 표시한 곳 맞닿게 네, 꽂아주시고, 바늘을 꽂고 이렇게 안에 거만 접어놓은 그 안에 거만 빼내는 거예요. 빼내면서 또 이렇게 박아주시는데, 밑에가 톱니가 밑에 건 딸려 들어가고요. 위에 거는 남아요. 잘못하면 남을 수 있기 때문에 너치 표시한 곳을 정확하게 해 주셔야지만이 예쁜 곱창이 만들어집니다. 한 창구멍이에요. 삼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으세요. 삼 센티미터 정도 박지 않은 게 창구멍이니까 요 사이로 어, 요거를 뒤집어 주세요. 이 창구멍이 있어요. 이걸로 고무줄을 넣을 거거든요. 고무줄을 요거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잘랐어요. 십팔 이렇게 해서 고무줄 넣는 거로요. 요 사이로 해서 넣겠습니다. 깨로 고정을 하고 이렇게요. 묶으셔도 되고요. 저는 그냥 미싱으로 박을 거예요. 고무줄을 박을 때 어, 이 번 땀으로 가장 촘촘하게 끊어지지 않게 여러 번 박아줍니다. 되돌아박기도 하고요. 네, 저는 고무줄을 이렇게 미싱으로 두 번 정도 되돌아박기 했습니다. 넣어서 고무줄을 이렇게 해주시면 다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 들어간 창구멍 요거는 미싱으로 여기를 박아도 상관없고요. 여기로 깔끔하게 하고 싶으시면 여기 공구르기로 안 보이는 바늘질법이죠. 그걸로 하시면 됩니다. 저는 미싱으로 그냥 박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되고요. 한번 다음은 레이스가 들어가는 음, 곱창을 만들어 볼 건데요. 레이스, 네, 이렇게 레이스를 박을 건데요. 제가 레이스 폭이 일 점 오 밖에 안 돼요. 근데 레이스 일, 일 센티미터를 박아버리면 너무 레이스가 안 나와서 이렇게, 그러니까 레이스 한 이 센티미터 정도면, 폭이 이 센티미터짜리 레이스면 더 좋겠네요. 네. 레이스 여기 끝 일 센티미터 정도 접으시고요. 안에 거를 그다음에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레이스를 끝부분 이렇게 안으로 접어놓고 이것도 안쪽으로 접어넣어서 마무리 지었습니다. 너치 표시, 그 다음에 여기도 너치 표시, 그 다음에 이쪽도 너치 표시, 여기도 너치 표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삼 등분 하셔서 위에 올라온 원단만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바닥에 있고 여기 바닥에 있는 원단 잡아서 이렇게 솔기 부분끼리 마찬가지로 한 바퀴 돌 이렇게 접어놓은 거를 빼면서 박아줄 거예요. 네, 이렇게 빼다 보면 너치하고 아까 너치 표시한 것끼리 이렇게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꽂은 상태로 다시 안에 거만 접혀있는 안에 원단을 네, 빼줍니다. 그리고 네, 여기 삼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마무리하고요. 여기 창구멍으로 뒤집어 줍니다. 네. 그러면 이 끝으로 레이스가 이런 식으로 네, 장식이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다리미로 정리하고요. 여기 창구멍 고무줄 마찬가지로 이십 센티미터 잘랐고요. 고무줄 넣는 도구로. 네, 다음은 파이핑 장식하는 걸 알려드릴 거예요. 어, 일단 파이핑을 자르실 때는 이게 만약에 오십 센티미터면 어, 파이핑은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더 자르세요.
그리고 파이핑을 박으려면 어, 이 외노루발이 있어야 돼요. 요, 네, 노루발을 외노루발 왼쪽에 구멍이 나 있는 외노루발로 교체를 했고요. 요 지탱하면서 요 라인 따라서 쭉 박히는 거예요. 거의 다 왔는데요. 한 바퀴 돌아서 왔는데 어, 여기 조금 띄고, 처음에 박는 거는 말씀을 안 드렸는데 여기 조금 띄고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박지 않고요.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이것도 이렇게 해서 겹칩니다. 파이핑을 서로 겹쳐서 이 위로 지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서 이렇게 겹쳐지는 거거든요. 겹쳐지니까 요거를 남은 부분은 어, 가위로 여기 맞춰서 잘라내시면 돼요. 그 마찬가지로 여기 가운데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솔기, 솔기 부분과 솔기 부분 이렇게 맞대 갖고 노루발, 외노루발 그대로 빼지 말고 그대로 하셔야 돼요. 왜냐면 지금 파이핑이 아직 있기 때문에 이 파이핑 라인 따라서 쭉 박아줘야 되거든요. 여기 한 바퀴 돌아서 오는데 여기 끝에 삼 센티미터 정도 띄고 천구멍 빼고 똑같이 하는 방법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해서 두 번 정도 감으시면 이렇게 모양이 끝선이 따라서 원이 그려지면서 네, 단단한 곱창이 만들어진 겁니다. 네, 예쁘게 만드셔서 어, 올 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